오늘은 기가 가장 센 여자 띠 베스트 오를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 소띠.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소띠. 인내심과 성실함으로 강한 기운을 발산하는데요. 절대 쉽게 포기하지 않는 강인한 성격을 자랑합니다. 사 위 닭띠. 지혜롭고 독립적인 닭띠. 자기 주장이 뚜렷하고 주변을 잘 통제하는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. 책임감도 강한 닭띠 여자들. 삼 위 말띠. 자유로운 영혼, 하지만 강력한 에너지를 가진 말띠. 도전적이고 활발한 성격으로 자신의 길을 거침없이 나아갑니다. 이 위 용띠. 전설 속 강력한 존재인 용띠. 운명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결단력과 추진력이 뛰어난 용띠 여자는 정말 강력합니다. 일 위 호랑이띠. 단연 일 위는 호랑이띠. 용맹하고 힘이 센 호랑이처럼 호랑이띠 여자는 강한 의지와 리더십으로 스스로